입니다. 어떤 건가요?
네, 괜찮으세요?
죄송합니다.
네. 어, 저의 벗어나는 그 크리미널은 이제 벗- 상대의 매력.
긴장하셨나봐요. 영화 한 편이 인기가요에서 개봉하는 건가요?
네, 어, 그렇죠. 오늘은 특별히 장갑이랑 비주얼이 좀 스릴러, 스릴스릴한 분위기를 좀 더해줄 것 같습니다.
오. 어, 네. 이걸 또 팬들이 굉장히 기다리던 컨셉이잖아요.
네.
무대에서 보여주실 연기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혹시 미리 보기 살짝 볼 수 있을까요?
네. 아, 제가 진짜 아껴뒀던 건데 특별히 아주 살짝만
네.
와.
보여드릴게요.
아,
도망쳐.
아,
아.
와!
어, 뭐야?
어, 어 잠깐.
너무 짧아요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아, 예고편이 너무 짧아요. 더 없나요?
네.
네.
그죠? 너무 짧았죠?
네네네.
그러면 이제 크리미널 포인트 안무도 조금만 공개해 볼게요.
어.
네.
너란 목줄을 채운 난 이렇게 하는 개다리 춤입니다.
어.
아, 아니 본편에서도 곧 만나볼 수 있나요?
네, 어, 더 치명적이고 관능적인 크리미널 본편은 곧 개봉박두 되고요. 어, 그리고 블랙로즈
또 다른 영화 속 주인공들을 먼저 만나볼까요?
판타지 영화 한 편 뚝딱 오마이걸 유아 씨와
시원한 액션 영화 속 히어로 씨엘씨.
그리고 아스트로 문빈 산하의 so hot한 유닛 데뷔 스테이지 위까지 뮤직 스타트.
스타!